안녕하세요, 도원이에요. 오늘은 휴가 일 일차예요. 제가 새벽부터 어디를 가고 있냐면요. 짜잔! 엄마와 함께 오사카 여행을 가고 있어요. 잠시 멍을 때리고 있다 보니까 비행기가 착륙을 했어요. 막 흔들리네요. 오사카에 도착했어요. 너무 신나니까 맛있는 걸 먹으러 가볼게요. 야!
아, 오코노미야키 집에 들어왔어요. 메뉴를 제 마음대로 시키라고 해가지고 저는 돼지고기 좋아하니까 이 double pork and egg랑 도톤보리 야키소바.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주문! 예.
뭐뭐 했어?
뭐냐면 이거 제일 인기 많은 거, 이게 도타타마 더블. 이것도 대인기 시켰어. 도톤보리 야키소바.
잘했어.
그러면 제가 앞으로의 계획을 알려드리, 알려드릴게요. 일단 일 일차. 처음에 지금 숙소에 이미 갔고 일정이 많아가지고 오늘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로크, 로크야로.
아, 아, 그래, 시켰어.
어, 벌- 벌써 나왔네?
야키소바가 나왔어요. 아, 근데 요즘 애들은 이런 거 먹기 전에 하는 게 있어. 뭔지 알아? 이게 주문인데 만먹영칼 만먹영칼 맛있게 먹으면 <laughs> 이렇게 하면 돼. 이게 요즘 젊은이들 하는 거야. 시작. 만먹영칼 만먹영칼 맛있게 먹으면 칼로리 맛있게 먹으면 칼로리 <laughs> 이렇게 하고 먹어야 돼. 이거 하고 먹어야 돼. 일본에서의 첫 음식. 그럼 고기 먼저 먹어볼래. 아, 같이 먹어야 되나? 만먹 해보겠습니다. 아, 음, 음,
아, 요게 생강, 생강인가 보다, 빨간.
음, 달다.
음, 달다.
맛있다. 달고 맛있어. 음. 저는 이런 그냥 양배추는 안 좋아하는데 이런 음식에 들어간, 요리에 들어간 양배추 좋아해요. 이거 얼마지? 아, 이런 거 보지 않기로 했다. 엄마가 아까 전에 영상 찍을 때 돈 얘기하지 말래요. 없어 보인다고.
아, 야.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숙소에 살다 보면 그냥 절약이 일상이다 보니까 모든 것의 가격표를 한 다섯 번씩 보고 사요.
되게 알뜰하시군요.
음.
몰랐네.
음. 맛있다.
많이 먹어본 맛인데.
근데 그냥 배고파서 맛있는 것 같아.
데리야끼 소스.
음, 데리야끼 소스인데 달고 생강맛 나고.
생강, 생각만
근데 그냥 익숙한 맛이긴 한데 여기서 그냥 철판에 이렇게 먹는다는 게 스페셜한 것 같아.
먹방 해봐, 먹방.
요즘엔 먹방이라 안 해.
이건 뭐라 그래?
알려줄게. 요즘에는 뭐라 하냐면 야끼소바 먹브레드 해보겠습니다.
먹 브레드?
응.
아, 먹방!
요즘엔 그래서 먹방이라 안 하고 먹브레드 이렇게 하는 거야.
먹도 영어로 하지 마.
응?
먹도 영어로 하지 마.
음, 먹브레드라고 해야 돼. 맛있네요.
너 다 먹어.
나도 오코노미야끼 먹고 싶어.
오코노미야끼. 나도.
지원 언니가 사실 많이 먹는 게 아니거든. 근데 한 이만큼 양을 그 양볼에 가득 넣고 한 십 분 동안 먹어.
다람쥐처럼.
응. 그래가지고 약간 오해를 받아.
너는 많이 먹는데 빨리 먹잖아.
난 그냥 많이 먹어.
많이 먹고 빨리 먹고.
많이 빨리 먹는 사람.
너랑 식당 가면 좋, 좋은 점이 뭔지 알아?
왜?
음식을 남기질 않아, 너. 남기는 음식이 없어.
아니요, 난, 나는 음식 남기지 않아.
소원이랑 가면 이 인분을 시킬 수가 없어. 소원이는 삼 인분도 거뜬하답니다.
음, 맞아요. 당연하죠. 오코노미야키 하야쿠 하야쿠 이렇게. 그래. 오코노미야키 언제 나와요?
오코노미야끼 하얗고 하얗고.
이렇게 하면 오코노미야키 하야쿠 아, 와타시타치 노 오코노미야키 하야쿠 하야쿠 이렇게
뭔가 왔다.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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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하야이 쿠다사이 이렇게. 어, 우리 건가? 아니래.
すいません、こちらお好み焼きですね。
와, 오코노미야키.
드디어 나왔습니다.
가스오부시가 춤을 추네요.
네.
오예.
커팅식을 해주시죠.
이거 이거 잠시만요. 찍어서 멤버들한테 보여주려고. 짠.
이게 동영상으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가스오브
숙소방에 자랑해야겠다.
근데 너는 혼자 여행 가도 재밌겠다. 혼자, 혼자 여행 가도 혼자 같지가 않겠다. 이런 거 막 찍으면.
맞아, 맞아.
그지?
어, 나 그래서 심심할 때마다 프롬해.
랜선 친구들이 있는 것 마냥.
맞아. 알았어.
좋겠다, 야.
오프라인엔 친구 별로 없어. 그거 비밀이야? 오코노미야키 먹브레드. 아, 오코노미야끼를 그 학교 급식으로만 먹어봤어.
응, 급식에 오코노미야키 나왔어?
진짜 자주 나와, 오코노미야끼.
어디?
응응.
초딩?
초중고 다 엄청 자주 나와. 이때쯤 그거 한번 해야 돼. 먹다 한 번씩 해줘야 돼. 뭔지 알아? 만먹용칼, 만먹용칼.
근데 이거 먹고 나서 뭐 먹어야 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들고 프리쿠라를 찍으러 가자. 그게 원래 약간 그 소녀, 소녀들, 어, 소녀 코스야, 소녀 코스.
코스야? 소녀들 코스야?
우리는 소녀니까.
이 이후에는 엄마와 함께 행복한 일본 여행 시간을 보냈습니다. 와우!
짠! 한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우! 제가 일본에서 뭘 샀는지 한번 자랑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엉덩이 비누를 샀어요. 이게 제가 처음 사보는 건데 이거를 쓰면 엉덩이가 되게 부드러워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일본 갈 때마다 세트로 사오는 게 있거든요. 뭐냐면 이 지압 휴족 시간이랑 온열 안대예요. 그 다음에는 러쉬에서 트와일라잇을 샀거든요. 근데 일본 바디 스프레이가 뭔가 좀 더 향이 강한 느낌이에요. 다음으로는 빈티지 샵에 갔는데요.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기분이 좋았어요. 일단 지금 입고 있는 스웨터를 하나 샀고요. 귀엽죠? 이 코트를 샀는데 제가 코트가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너무 예쁜 코트가 있는 거예요. 심지어 되게 싸게 샀어요. 그리고 오늘 진짜 오랜만에 학교 다닐 때 친했던 친구들을 만나러 갈 거예요. 그래서 약간 그 예쁘게 화장하려고 노력했는데 어제 맛있는 걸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살짝 못생겼어요. 어제 산 옷을 입고 예쁘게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학교 교문으로 친구들을 찾으러 가고 있는데요. 아, 너무 떨려서 학교에 거의 다 왔는데요. 하, 너무 춥네요. 아니에요, 근데 예쁘니까 괜찮아요. 애들이 곧 아마 수업이 끝날 것 같거든요. 한 숨어있을 때를 한번 찾아볼게요. 학교를 작년 여름 이후로 안 가가지고 잘 모르겠네. 어, <clears throat> 나 너무 예쁘다. 여기서 셀카 좀 찍고 가야겠다. 그래서 셀카를 좀 찍어올게요. 약간 학생 느낌으로. 큰일 났어요. 방금 종이 쳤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친, 학생들이, 학생분들이 모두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있으면 눈에 안 띌 것 같아요.
드디어 친구들 만났어요. 와! 브이로그 짬밥이 많은 친구예요.
네.
그러면 약간 자기 피알 좀 부탁해도 되나요?
피알 할 게 없어요, 저는.
왜요?
지금 피알 보면
왜 이렇게 자신감이 떨어지셨죠? 그니까.
제가 카메라에 나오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아, 카메라 공포증이 있으시군요. 그러면 그 브이로그 경력자 채이한테 한번 가볼게요. 채이, 자기, 자기 피알 한번 해주세요.
짬밥 있다며요.
요즘 애들은 어디로 놀러 가?
피씨방.
피씨방? 나 피씨방 가본 적 없는 것 같은데?
나 어저께 피씨방에 두 시간 있었는데.
없는 것 같은데? 너 공부한다면서?
아니, 어저께는 시간이 남아가지고.
공부 안 해?
어, 있어?
얘 맨날 아, 나, 나, 나 너무 창피해. 나 너무 창피해.
정말 오랜만에 연락을 안 하던 친구를 마주쳤는데 너무 창피해서 숨어버리고 있어요.
김도훈.
너 브이로그 출연해.
어, 안녕. 처음으로 어딜 가야 되죠?
노래방 가신다며요.
맞아요.
손주환의 노래 실력을 또.
아, 노래 담당이세요?
자꾸 헛소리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야, 여기 되게 넓다. 좋다.
행복하고 사이좋게 노래를 부르다가 갔어요.
이제 다음 코스 소개해주세요. 어디를 가야 되죠?
오락실 갑니다.
도훈이 집, 도훈이 집 나쁘지 않죠. 에서 가장 핫한 놀이터. 도착했습니다. 와! 이렇게 놀면 돼요. 여기 하트, 볼하트, 볼하트.
제가 친구들한테 아이스크림을 사줬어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춥고 어두워서 가려고요.
지금 오후 여섯 시가 됐는데 너무 어두워져가지고 이제 집을 갈 생각입니다. 어제랑 오늘 너무 열심히 놀아가지고 아, 벌써 피곤하네요. 빨리 가가지고 잠을 자야겠어요. 그러면 내일 휴가 마지막 날 브이로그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도훈이에요. 지금 꼴이 조금 웃겨서 많이 놀랐죠? 오늘은 제 진짜 제일 친한 친구랑 같이 노래방에 또 갈 거예요. 근데 어차피 제일 친한 친구니까 막 그렇게 꾸미진 않았고요. 렌즈도 안 끼고 그냥 안경 쓰고 나왔어요. 친구가 왔어요.
친구랑 노래방에서 열심히 노래를 불렀어요. 여기 노래방에는 거리에서가 있어서 거리에서도 불렀어요.
아, 거리에서가 꼴등했어요. 거리에서가 저희 노래인데.
어이쿠야.
아, Let's go, let's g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